안녕하세요. 왕손아줌마 파시다로입니다. 여러분, 뭐니뭐니 해도 제철 재료로 제철 요리해 먹는 게 장땡입니다. 요즘에 감자 너무 싸고 담백하고 고소하고 포실포실 맛있잖아요. 이 감자 요리는 그냥 소금하고 설탕 조금만 넣고 삶아 먹어도 너무 맛있는데, 우리가 이 감자한테 조금만 더 신경 써주면 아주 어마어마하게 근사한 요리로 변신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감자와 환상적인 치즈 소스의 만남, 감자 그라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재료 손질 해보겠습니다. 재료가 뭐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일단 메인 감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살라미하고 지금 제가 베이컨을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양파, 파프리카. 이건 이제 다 옵션이니까 여러분들이 한 번은 이렇게 해보시고 나머지는 뭐 브로콜리나 뭐 이렇게 원하시는 걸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이게 지금 왕손 아줌마랑 너무 잘 어울리는 채칼이죠. 나중에 우유나 아니면 이런 생크림의 그런 풍미가 잘 배이게 하기 위해서는 이 감자를 가능하면 이렇게 얇게 써셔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감자 얇게 슬라이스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게 이 양파. 양파랑 이런 파프리카는요, 그냥 이렇게 슬라이스 한 다음에 아주 아주 작은 다이스로 자르시면 됩니다. 어떤 분은 간혹 가다가 이 양파를, 생양파를 쓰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 안 됩니다. 왜냐면 나중에 이게 물이 생겨요, 생양파는. 그래서 반드시 이것도 이제 한번 볶아서 이렇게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프리카는요, 요 안에 것만 이렇게 떼어내시고, 이것도 이제 길게 길게 이렇게 써셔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베이컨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들어가는 것보다는 한번 이렇게 살짝 구워서 바삭바삭하게 구워서 들어가는 것이 훨씬 씹히는 감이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살짝 구웠고요. 자, 요거는 지금 이제 살라미인데 중량을 한 60, 70 정도 잡았거든요. 그걸 다 그냥 베이컨으로 쓰셔도 되고 다 살라미로 쓰셔도 됩니다. 이 살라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건 훈제는 아니에요. 훈제가 아니고 그냥 저온 숙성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그 보관 기간도 길고, 이건 이제 간을 굉장히 세게 돼지고기하고 소고기하고 섞어서 한 거기 때문에 아주 맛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와인 안주로도 되게 많이 쓰고 후추가 빡빡 박혀 있기 때문에 아주 자극적이면서 맛있습니다. 약간 단점이라고 하면은 좀 오래되면은 한 이게 2년까지도 보관이 된대요. 근데 중간에 이제 딱딱해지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굉장히 맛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늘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마늘도 역시 제가 좋아하는 통마늘, 다진 마늘 쓰지 마시고, 자, 통마늘로 해가지고 으깨서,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들어가는 재료는 손질이 다 됐습니다. 요 이제 뭐 소스에 들어가는 것도 있고 나중에 이제 그라탕 안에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미리 이렇게 손질을 해 놓으시면은 요리하는데 굉장히 편하죠. 자, 여러분 이제 정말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알프레도 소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거는 완전히 약불이어야 돼요. 약불에다가 버터를 녹이고, 그 caramelize 이런 거 하면 안 되고요. 여기선 타면 안 됩니다. 아무것도 타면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약불로. 자, 버터가 이렇게 싹 녹았을 때 마늘, 다진 마늘을 넣어주세요. 절대 타면 안 됩니다. 절대. 그냥 얘네들은 적신다. 구워지는 것보다도 이렇게 버터에 몸을 이렇게 적신다. 그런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엔 양파, 중약불입니다. 이게 이제 이런 소스로도 많이 쓰이지만 원래는 이제 파스타 크림 소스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요. 이걸 잘 인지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파스타 소스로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타지 않게 잘 볶았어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양파 색깔이 변했잖아요. 이렇게 딱 양파가 투명해졌을 때 이거 약간 베사멜 소스랑 만드는 거랑 비슷하죠. 여기 이제 밀가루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밀가루는 그냥 보통 중력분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거를 잘 요거랑 같이 코팅을 해주셔야 나중에 얘네들이 수분을 머금고 너무 질어지지 않죠. 그래서 요거를 잘 볶아주세요. 아무것도 안 탔죠? 보통 기술이 아니랍니다. 이제 액체 재료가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우유를 넣어서 잘 풀어주시고, 또 요거는 헤비크림이죠. 생크림. 생크림을 요렇게 넣어주세요. 그래서 농도가 딱 잡히지 않습니까? 그런 다음에 요거를 간을 하시는데요. 소금, 후추를 넣으셔도 되고요. 여기는 지금 이거는 허브 솔트인데 이 허브 솔트에 허브 종류가 많이 들어있잖아요. 뭐 딜도 들어있고 타임도 들어있고 세이지도 들어있고 그러기 때문에 요거가 그냥 한 방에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 간을 맞추실 때. 근데 많이 간은 하시면 안 돼요. 나중에 이제 파마산 치즈로 또 짭짤한 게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아주 강하게 간하시면 안 되고 한 세 핀치 요 정도 넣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이 알프레도 소스에 꼭 들어가야 되는 게 바로 이 nutmeg이거든요. 이 nutmeg은 진짜 너무 희한한 향신료예요. 이게 원래는 이제 원산지는 인도인데, 인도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그런 향신료인데, 지금 저희가 보면은 계란도 들어가고 이런 우유도 들어가고 생크림도 들어가고 이런 동물성 재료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동물성 재료가 들어가게 되면은 약간의 그런 비린내 그런 게 나요. 그 동물성 재료에서 나는 특유의 냄새가 있거든요. 그런 거. 그 다음에 또 이거는 이제 감자 그라탕이기 때문에 감자 특유의 또 그런 아린 맛이 있어요. 그걸 얘가 다 잡아준다요. 아주 대단한 놈이에요. 요거를 꼭 넣어주세요. 요거 이렇게. 이거는 요즘에 마트에서 파는데 파우더로 된 거보다는 이렇게 통으로 된 거 쓰시는 것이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파마산 치즈 이거는 지금 한 컵 정도만 여기다 넣을게요. 한 컵이면 한 60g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넣고 이 상태에서 불을 꺼주세요. 치즈가 들어가면은 이제 바로 불을 끄시고 잘 버무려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계란 노른자를 넣어주세요. 아, 이 소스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감자가 얘와 만나는 순간 그냥 확 돌변을 하잖아요, 얘가. 자, 이렇게 해서 잘 섞어서 계란을 너무 뜨거울 때 넣으면은 익어버리니까 잘 이 상태에서 이제 불을 끄고 나서 치즈 들어간 다음에 한 김 식힌 상태가 되겠잖아요. 그럼 그 상태에서 이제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걸쭉한 알프레도 소스가 완성됐습니다. 따단! 자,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 감자 준비하고 소스만 준비해서 이렇게 세팅만 하면 됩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오븐 용기에다가요, 게다가 버터로 이렇게 좀 칠해 주셔야 나중에 너무 들러붙지 않게 버터로 이렇게 코팅만 살짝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감자를 넣어 주시겠습니다. 이 감자요리 같은 경우에는요, 전분을 빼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전분이 농도 조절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물에 헹구거나 뭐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잘 이렇게 한 겹으로, 만약에 레이어가 좋다 그러면 이제 2층으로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아까 준비한 살라미와 베이컨을 넣으시고 파프리카. 이것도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원하시는 거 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여러 가지 해봤더니 요게 중간중간에 씹히는 게 아주 맛있더라고요. 상큼하니. 그래서 저는 이제 파프리카를 준비했고요. 일단은 여러분도 이렇게 비슷하게 해보시고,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 알프레도 소스가 들어가요. 이거를 잘 펴주시고, 일단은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보기 좋은 감자 그라탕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빨갛고 노랗고 이러니까 막 식욕을 확 땡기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치즈는 지금 들어가면 다 탑니다, 여러분. 그래서 감자가 다 익은 다음에 치즈를 넣을 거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를 오븐에서 뚜껑을 덮어서, 오븐 뚜껑이 있으면, 이런 용기 뚜껑이 있으면 좋고요. 없으면 이런 호일로 잘 덮어서, 자, 180도에서 40에서 45에서 50분 정도 익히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한 45분 정도 구웠거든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감자는 다 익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가 치즈, 말만 들어도 좋은 치즈를 넣어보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요, 그뤼에르 치즈입니다, 여러분. 근데 스위스 치즈긴 한데 여기 아주 찰떡궁합. 요거는 지금 이제 모짜렐라고요. 모짜렐라 치즈. 그리고 요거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그러니까 파마산 치즈 중에 하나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그뤼에르. 이거 그뤼에르 지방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치즈인데, 아주 이게 물론 이제 다른 치즈보다는 약간 강한 맛이 있긴 하지만 이게 이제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간 군밤? 굉장히 고소해요. 담백하면서 아주 고소하면서 엄청 맛있어서 저는 이거를 와인 안주에 굉장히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잘 뿌려. 잘, 여기 만약에 치즈를 좋아하시면은 요거보다 또 한 10% 20% 정도 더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생 파슬리가 있으면 더 좋은데 오늘은 마트에 생 파슬리가 없는 관계로 다 이거를 드라이 파슬리로 넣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치즈만 구워지면 돼요. 치즈만 구워지면 되기 때문에 한 10분 정도 이번에 뚜껑 없이 10분 정도 굽겠습니다. 아주 노릇노릇하게 골든 브라운이 되게 구워보겠습니다. 들어가요. 자, 여러분, 제가 아까 한 45분 굽고요. 그 다음에 꺼내서 치즈 뿌려서 지금 다시 10분 구워서 나왔습니다. 이와 같이 너무너무 맛있는 감자 그라탕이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먹겠습니다.
<laughs> 올라올 때 치즈가 두껍게 이렇게 쭉 빨려 올라오는 거는 모짜렐라고요. 얇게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그뤼에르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쥐가요. <laughs> 치즈, 치즈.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 그 치즈의 풍미와 이 감자의 그런 고소함, 또 이 크리미한 소스, 이 삼박자가 그냥 딱 맞아가지고 이 감자 요리의 그냥 최고봉인 것 같습니다. 이게 감자요리의 백미, 그냥 top of the world. 희한하게 이거 프랑스 요리인데 막걸리하고도 잘 어울립니다, 여러분. 막걸리뿐만이 아니라 와인, 맥주, 모든 그 리큐어 종류와 잘 어울리는 그런 요리가 되겠습니다. 감자가 정말 이렇게 포실포실하고 맛있을 때 감자그라탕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바이!